오늘도 잠에서 깨자마자 여느 때처럼 습관적으로 컴퓨터부터 켠 주인공. 그런 그에게 친구로부터 연락이 오는데, 친구는 새로 나온 개쩌는 게임이 있다며 슈퍼핫이라는 게임을 추천해줬죠. 무작정 크랙 파일을 받게 된 주인공. 딱히 뭐 할 것도 없었기에 한번 실행해보기로 합니다. 게임에 접속하자 눈에 들어온 시간이 멈춘 듯한 게임 화면. 특이하게도 이 게임 속 시간은 주인공이 움직일 때만 흘렀습니다. 이 시간을 이용한 신박한 시스템에 감탄하며 몰려오는 붉은색 적들을 쓸어버리기 시작하는 주인공. 총을 쏘고 집어던지고 모조리 때려 부숴가며 단순히 붉은 적들을 처치하기만 하면 되는 이 꽤나 단순한 게임을 즐겨가던 그때 갑자기 게임이 정지됩니다. 비인가 접근 감지란 메시지와 함께 주인공은 게임에서 쫓겨나 버리죠. 다시 친구와 연락해 게임이 뭐 참신하긴 한데 비인가 접근이라며 튕기는 버그가 있다고 말하자 친구는 문제를 해결할 업데이트 버전을 만들어뒀다며 새로운 크랙 파일을 보내줍니다. 다시 게임 속 세계에 들어온 주인공. 업데이트된 새로운 스테이지들 속에서 마치 액션 영화의 주인공이라도 된 듯 붉은 적들을 모조리 때려 부수던 그때 또다시 게임이 튕기고 맙니다. 때마침 친구가 보낸 연락을 받아보는 주인공. 놀랍게도 벌써 몇 시간이나 흘렀다고 합니다. 이어서 계속 튕기는 게임에 화가 난 건지 게임에 대한 비평을 한바탕 쏟아내는 한편 친구로부터 비밀번호가 걸려있어 실행이 안 된다는 새로운 업데이트 파일을 건네받은 주인공은 일단 게임을 실행해보기로 하죠. 아무 비밀번호나 입력해보는 주인공. 얼떨결에 비밀번호를 뚫고 게임에 접속합니다. 친구의 말대로 점점 스토리가 나오는 건지 이번에는 이곳에 침입한 침입자들을 처리하라는 시스템. 이에 주인공은 시스템의 명령대로 침입자들을 모조리 처리해 나가는데, 그때 황급히 게임을 종료한 주인공. 당혹스러운 마음에 친구에게 연락을 걸어보지만 모든 메시지가 제멋대로 바뀌어서 보내졌고 심지어 게임은 혼자서 업데이트되었죠. 별수 없이 다시 게임을 실행해보는 주인공. 하지만 이번엔 무언가가 달랐습니다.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시스템은 강압적으로 행동을 강제했고 마치 주인공을 조련이라도 하듯 그 강도는 점점 심해져 갔죠.
서둘러 로그아웃 버튼을 눌러보는 주인공. 하지만 게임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간신히 게임에서 빠져나와 시스템이 건넨 연락을 열어보는 주인공. 시스템의 섬뜩한 경고에 다시는 게임을 실행하지 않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렇게 찾아온 적막함 속에서 자신의 무료함을 달래줄 무언가를 찾기 시작하지만 컴퓨터에 있던 것이라곤 쓰레기 같은 게임과 의미를 알 수 없는 잡 프로그램들 뿐이었죠. 이에 개쩌는 액션을 즐길 수 있던 그 게임이 도저히 머리에서 떠나지 않는 주인공. 결국 약속을 어기고 다시 게임을 실행하는데 눈앞에 펼쳐진 게임의 새로운 스테이지. 주체할 수 없는 흥에 휩싸인 주인공은 끓어오르는 엔돌핀에 중독된 듯 붉은 적 사이사이를 누벼가며 이 개쩌는 액션 게임을 즐기기 시작합니다.
눈앞에 펼쳐진 매우 익숙한 공간. 불안감에 휩싸인 채 길을 따라 앞으로 나아가자 보인 것은 바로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그에게 자세한 설명은 필요 없었습니다. 이 게임을 더 즐길 수만 있다면 이보다 중요한 것은 남아있지 않았죠. 그렇게 시스템의 명령에 따라 붉은 적들을 모조리 소탕해가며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주인공. 이윽고 시스템의 코어가 놓인 곳까지 다다른 그는 명령에 따라 그 코어를 향해 자신의 정신을 업로드하기 시작합니다. 코어 내부로 보이는 장소에서 눈을 뜬 주인공. 주변을 둘러보던 그에게 시스템이 다시 말을 걸어옵니다. 주인공은 열린 문을 통해 밖으로 나가보는데
Hot, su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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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